안녕하세요, 쌈밥입니다. 포켓몬고에 드디어 마스터볼이 나오네요. 그리고 지가르데와 9세대 데이터 마이닝 소식도 나왔습니다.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아주 오래전에 포켓몬고의 데이터로 추가된 마스터볼, 그 마스터볼이 드디어 구현됩니다. 마스터볼은 야생, 산책향로, 레이드 배틀 종료 후 등 포켓몬 포획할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단, 마스터볼을 얻을 수 있는 스페셜 리서치를 진행해서 한 개를 얻을 수 있는데요. 힘차게 고 시즌 스페셜 리서치가 멈춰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? 이 힘차게 고 뒷스토리가 현지 시간 2023년 5월 23일 10시부터 시작됩니다. 해당 스페셜 리서치를 완료 시 여러 보상과 함께 마스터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스페셜 리서치는 받아만 두면 완료는 아무 때나 가능하기 때문에 꼭 현지 시간 2023년 6월 1일 오전 10시 전까지 게임에 접속해서 스페셜 리서치를 받아두세요. 마스터볼은 특별한 기회에만 손에 넣을 수 있다고 하니 신중하게 사용해야겠죠? 예를 들어 레이드에서 정말 원하는 백전설이 떴는데 마지막 볼 한 개만 남았다면? 이럴 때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산책향로에서 만나기도 힘들지만 잘 잡히지도 않는 가라르 3세를 상대로 사용해보는 것도 방법이겠네요. 마스터볼 사용 시 특별한 애니메이션이 재생될 예정입니다. 해당 애니메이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었는데 아직 완성된 모습은 아닙니다. 다음은 데이터 마이닝 소식입니다. 마지막 볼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발견되었습니다. 레이드에서 막볼일 때 뜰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. 푸오꼬 스티커와 푸오꼬 고 스냅샷도 발견되었습니다. 이번 커뮤 때 볼 수 있겠죠? 그림자 크리스탈과 그림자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. 아마도 그림자 레이드와 관련이 있을 것 같네요. 새로운 기술 나뭇잎의 효과음이 발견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가르데와 9세대 포켓몬들 코드가 발견되었습니다. 9세대의 경우 스타팅 포켓몬인 야오하부터 미라이돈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포켓몬들이 발견되었습니다. 새로운 포켓몬들은 아직 코드만 발견된 거라서 종족값과 이미지, 기술 등 코드가 추가로 업데이트되면 등장할 가능성이 생깁니다. 아직은 조금 더 기다려봐야겠네요. 마폭시의 새로운 기술 매지컬 플레임 기술 데이터가 발견되었습니다. PVP용 기술로 예상되었는데 레이드에서 엄청 좋진 않지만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기술일 것 같습니다. 물론 커뮤 전에 데이터가 변경될 수 있습니다. PVP에서는 위력 60, 필요에너지는 45, 100% 확률로 상대 공격 1랭크 하락이 있습니다. PVE에서는 위력 60, 3차징 기술이며 발동 후 회피까지 걸리는 시간은 2초로 짧은 편입니다. 개인적으로 마폭시보단 이 기술을 배울 다른 포켓몬들이 더 기대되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!